내가 대딩 때 이야기임. 나는 놀이공원을 엄청 좋아하는데 주변에 잘 타는 사람도 없고 보통은 여자친구랑 갔었는데 그땐 여친도 없었음. 과제 때문에 스트레스도 받고 놀이기구가 너무 타고 싶어서 친구들한테 꼬셔봤지만 비싸다, 잘못한다는 이유로 다 튕김. 에라이 하면서 집에서 롤이나 하고 있는데 고딩 때 학원에서 알고 지내던 여사친이 접속해 있는 거임. 그래서 바로 초대하고 게임 돌리면서 이런저런 근황들 얘기하다가 내가 아 놀이공원 가고 싶다 이러니까 자기도 놀이공원 좋아한다면서 어디 자주 가냐는 거임. 여긴 지방이라서 경주에 있는 경주월드 자주 간다니까 자기도 대구에 있는 거랑 경주는 가봤는데 경기권은 안 가봤다네. 나도 롯데월드는 고딩 때 한두 번 가보고 한 번도 안 가봐서 가보고 싶네 이러니까 같이 가자대. 자기도 주변에 놀이기구 잘 타는 사람 없어서 가고 싶은데 못 가고 있다고. 뭐 나는 밥 한번 먹자는 인사치렌지 알고 어그래 언제 한번 가자 이랬는데 여사친이 바로 이번 주 주말에 가자대. 에버랜드 가보고 싶다고 당일로 갔다 오자는 거야. 조금 당황하긴 했는데 오케이 하고 시간이랑 열차표 당일날 바로 끊었음. 대망의 토요일 역 앞에서 만나기로 했는데 애가 출발 20분 전인데도 안 오는 거야. 그래서 톡으로 뭐 그렇게 열심히 찍어 바르냐고 농담조로 보냈는데 답이 없음. 그래서 전화하니까 다 왔다고 저기 너 보인다 그러는 거야. 앞만 둘러봐도 안 보였는데 저기 앞에 누가 손 흔들면서 걸어옴. 걔가 분명 긴 생머리였는데 단발쳐서 모자라봄. 놀이공원 간다고 편하게 입은 건데도 스키니한 청바지에 위에는 흰 블라우스 같은 거 입고 왔는데 맨날 학원에서 추리닝 차림만 보다가 새로웠음. 눈도 찝었고 화장도 열심히 배웠는지 너무 이뻐서 반할 뻔. 암튼 여차저차해서 기차에선 농담 따먹기 하다가 둘 다 일찍 일어난 거라 좀 자다가 에버랜드에 도착함. 나도 처음 와보는 거고 걔도 처음이라 아무것도 모르고 일단 눈에 보이는 것부터 닥치는 대로 다 탐. 진짜 밥도 추러스 같은 간식으로 때우고 막판에 TX만 두세 번은 탄 듯. 너무 힘들어서 야 이제 좀 쉬자 이러니까 시간 아깝다며 사파리나 가보자대. 그래서 애기 가족들 사이에 껴서 사파리 버스에 탔지. 창밖으로 사자도 보이고 호랑이도 보이고 운전사 아저씨가 곰한테 건빵 주면서 유기 부리는 거 보는데 걔가 너무 귀엽다면서 활짝 웃는데 갑자기 너무 이뻐 보이는 거임. 원래 별 생각 없었는데 나 혼자 괜히 부끄러워서 얼굴에 열도 올라오고 어찌어찌 사파리 다 보고 나왔는데 갑자기 비가 오는 거. 더럽게 비싼 캐릭터 우산 하나 들고 입구까지 갔는데 비가 딱 하고 그침. 완전 그친 건 아니었는데 그냥 부슬비 수준. 근데 아까 너무 많이 와서 둘 다 쫄딱 젖음. 문제는 하필 걔가 흰 블라우스라서 다 비치는 거. 안에 나시 같은 거 입긴 했는데 그것도 다 젖고 속옷도 검은색이라 다 비침. 그래서 내가 내 뒤에 딱 붙으라고 하곤 택시라도 부르려고 하고 있는데 애가 자꾸 찝찝하대. 그래서 검색하니까 주변에 뭐가 없더라. 목욕탕도 꽤 가야 있고 가장 가까운 게 호텔밖에 없음. 내가 장난으로 야 주변에 호텔밖에 없다 좀만 참아봐 이러니까 걔가 내 티디 쪽 잡으면서 거기도 괜찮 이러는 거야. 와씨 그때부터 기차역에서랑 사파리에서가 갑자기 생각나서 얼굴에 또 열 올라오고 비에 젖은 모습 본 것 때문에 거기도 열이 올라옴. 속으로 내가 미쳤지 거리면서 겨우 삭히는데 애가 계속 보침 여기 계속 있을 거냐면서. 그래서 나도 모르겠다 싶어서 아씨 그럼 가까운 데 잡는다 이러고 잡음. 비싸더라 호텔이란 게. 모텔이랑은 다르게 뭐 입구에서 체크인하고 뭐하고 해서 들어갔는데 둘 다 뻘쭘해가지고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고 있는데 걔가 나 먼저 씻을게 하는 거. 비 맞았으니 씻어야 되는데 그 말이 왜 그렇게 야하던지. 문제는 샤워실이 창문으로 보임. 블라인드 같은 거 쳐져 있긴 한데 그 사이로 보려면 충분히 보이는 거야. 그래서 걔가 보면 죽는다고 절대 보지 말라고. 나도 볼 생각 없다 봐서 뭐 하냐면서 반대편에서 의자에 앉아서 폰이나 보려는데 샤워하는 소리 들리니까 아까 모습들이 자꾸 오버랩됨. 속으로 이러면 안 된다 하는데 이미 몸은 블라인드 쪽에 와 있음. 근데 생각했던 것보다 잘 안 보이기도 하고 몰래 본다고 힐끔힐끔 보는데 뒷모습만 보이는데 오우야. 옷 입었을 땐 몰랐는데 뒤에서도 그게 보임. 와 이건 더 이상 보면 못 참겠다 싶어서 다시 의자로 와서 앉아있는데 걔가 나오는 거. 몸에 그 샤워 타올만 걸치고 내가 딱 멈추니까 머리에 있던 수건 던지면서 아 보지 말고 빨리 들어가라고 소리침. 나도 부끄럽기도 하고 아까 후유증 때문에 후다닥 들어왔는데 그 샤워하고 나서의 샴푸 냄새, 바디 냄새가 진짜 좋더라. 몰래 한 발 뺄까 하다가 당사자가 바로 옆에 있는데 상딸은 좀 에바 같아서 그만둠. 그래서 다 씻고 나왔는데 걔가 호텔 가운만 걸치고 있는 거. 그래서 옷 안 입려니까 다 젖어서 빨아서 널어놨다는 거. 나는 젖은 바지 그대로 입고 나왔는데 그래서 나도 속옷만 입고 호텔 가운 입고 나왔지. 둘 다 침대에 나란히 기대 누워서 아 배고프다 이러고 있는데 샴푸 냄새 살랑살랑 나고 호텔 가운 그 옷 싫은 냄새까지 겹치는 데다가 잠도 살살 와서 기분도 좋고 처음으로 가까이 걔 얼굴 봤는데 엄청 뽀얗더라.
아직 젖살도 덜 빠져서 진짜 너무 말랑해 보임. 무슨 미친 짓이었는지 걔 볼 잡으면서 아 겁나 말랑하네 이러니까 걔가 아프다면서 자기는 너무 어려 보여서 싫다는 거임. 그러다가 눈 마주쳤는데 둘 다 그대로 얼어버림. 진짜 무슨 만화처럼 둘 다 킁킁거리면서 치킨집에서 치킨 하나 시키고 소주랑 맥주도 하나 시킴. 그러고 올 때까지 아무 얘기도 안 하고 서로 폰만 보고 있다가 치킨 와서 치킨 먹는데 둘 다 배가 고파서 그런지 엄청 빨리 먹음. 같이 온 소맥도 각각 한 병씩이었는데 둘이서 그걸 30분도 안 돼서 다 먹음. 그래도 먹으면서 다시 말터 가지고 각자 대학 얘기하고 그때는 저땠니 어땠니 하다가 침대 위에 앉아있는 걔 다리에 누워버림. 걔도 흠칫하다가 내가 편하게 눕게 다리도 펴주더라. 그렇게 누워서 폰 보다가 흘깃 봤는데 눈 마주치니까 뭘 보냐고 손으로 내 얼굴 쓸어내리는 거. 그래서 내가 그 손 딱 잡곤 조물딱거리면서 다시 폰 보는데 갑자기 걔가 얼굴 들이밀고 내 볼에 뽀뽀함. 순간을 타서 머리에 물음표 떴는데 술 때문인지 뭐 때문인지 둘 다 얼굴 빨개져가지고는 서로 눈 마주치고 있다가 내가 씩 웃으면서 야 니가 먼저 했다 이러곤 입에 뽀뽀함. 그러니까 걔가 야 이건 다르잖아 하는데 내가 일어나서 허리 잡고 걔 눕힘. 그러고 입 맞추는데 술 냄새도 나고 아까 먹은 치킨 양념 맛도 나고 첫 키스도 아닌데 너무 달달한 거. 걔도 에라 모르겠다 싶은지 내 어깨 감싸고 진짜 한 10분은 키스만 한 듯. 그러곤 둘이 눈 잠깐 마주치다가 이번에 팔부터 허리까지 쓸어내리니까 걔도 더 세게 나를 끌어안더라. 살짝 벌어진 호텔 가운에 손 집어넣고 다시 허리부터 슬며시 올라가는데 와 이때까지 몰랐는데 속옷이 없더라. 그래서 슬쩍 귀에 대고 아무것도 안 입어졌네 이러니까 걔도 귀에 대고 아까 빨아서 더럽거든 니는 더럽게 젖은 거 있냐 이러는 거야. 난 입고 있었는데 술 때문인지 분위기 때문인지 진짜 너무 야해서 풀발됨. 손등이 올라갔을 때 살짝 가슴 밑 부분 닿는 것도 애가 생각보다 큰지 누이 있는데도 둔덕이 느껴짐. 계속 나도 간만 보다가 이제 올라가도 되겠지 하면서 쓱 올라가니까 걔가 팔을 살짝 붙잡는데 잡히자마자 힘 풀면서 멈추니까 내 팔꿈치 쪽 감싸면서 슬쩍 밀어 올려주더라. 진짜 부드럽게 천천히 꼭대기로 등산하듯 슬며시 올라가니까 애도 슬슬 숨이 가빠지는지 입술 살짝 댔다 숨 크게 내쉬고 다시 입술 붙였다 함. 짧은 시간이지만 긴 시간 동안 등산을 한 내 손이 꼭대기에 닿았고 부드러운 그곳에 손끝이 살짝 닿으니까 그래서 내가 꼭대기에 있는 그걸 살짝 손으로 누르는데 이거 50분 동안 썼네. 이제 그만 자러 간다. 잘리진 않겠지?